속보라는 단어가 울릉도의 이름과 함께 전해진 순간 많은 사람들은 귀를 의심했습니다. 세계 최초로 공개되는 지하 활주로, 그것도 한국의 외딴 섬 울릉도에 건설되고 있다는 사실은 단순한 지역 소식이 아니라 국제적으로 충격을 던질 만한 사건이었습니다. 언론의 헤드라인에는 울릉공항 충격적 비밀이라는 문구가 줄지어 등장했고, 군사 전문가들은 이 프로젝트가 단순한 민간 공항 건설을 넘어 전략적 전환점을 의미한다고 해석했습니다. 울릉도는 한국 본토에서 약 백이십 킬로미터 떨어진 동해 한가운데에 위치한 외딴 섬입니다. 평소에는 관광지로 유명했지만 동시에 군사적으로는 일본과 가까운 최전선이라는 사실 때문에 늘 안보적 긴장이 존재하던 곳이기도 합니다. 이런 지역의 지하 활주로라는 전례 없는 시설이 등장한다는 소식은 곧바로 사람들의 상상을 자극했습니다. 과연 한국은 왜, 그리고 어떻게 이런 대규모 군사민간 복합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된 것일까요? 공식 발표에 따르면 울릉공항은 단순히 주민들의 교통 편의를 위한 시설이 아니라 기상 변화가 심하고 폭풍우가 잦은 울릉도의 특수한 환경을 극복하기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배경에는 민간 논리만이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활주로가 지하로 건설된다는 사실은 단순히 날씨 문제를 넘어선 차원의 고려가 있었음을 드러냅니다. 지상에서 관측하기 힘든 은폐된 활주로는 전시에 엄청난 전략적 가치를 가지며, 이는 곧 울릉공항이 사실상 군사적 성격을 내포하고 있다는 의미로 이어집니다. 처음 이 계획이 알려졌을 때 사람들은 믿기 힘들어했습니다. 세계 어디에도 전면적으로 운용되는 지하 활주로는 존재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몇몇 국가들이 비밀리에 관련 연구를 진행해온 적은 있지만 실제로 공개적으로 건설을 선언하고 진행한 사례는 한국의 울릉도 사례가 최초였습니다. 이로 인해 울릉공항은 개항 전부터 이미 국제적으로 주목받는 상징이 되어버렸습니다. 이제 이야기의 서막이 올랐습니다. 울릉도의 조용한 섬마을은 곧 세계의 이목이 집중되는 전략적 요충지로 변모하게 됩니다. 과연 그 속에 숨겨진 비밀은 무엇이며 한국은 어떤 미래를 준비하고 있는 것일까요? 울릉도의 공항 건설은 단순한 현대 인프라 프로젝트가 아닙니다. 그 시작은 수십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울릉도 주민들은 오랫동안 본토와의 교통 불편을 호소해왔습니다. 배편은 늘 거친 파도와 폭풍에 시달렸고 겨울철에는 며칠 동안 고립되는 일이 흔했습니다. 이러한 불편은 단순히 생활의 불편을 넘어 응급 환자의 이송과 같은 생명과 직결되는 문제로 이어지기도 했습니다. 따라서 울릉도에 공항을 건설해야 한다는 목소리는 오래전부터 존재했습니다. 그러나 이 섬의 지리적 특성은 공항 건설을 가로막는 가장 큰 장애물이었습니다. 울릉도는 화산섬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지형이 험준하고 평지가 극히 드뭅니다. 바다와 맞닿은 절벽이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활주로를 설치할 만한 공간을 찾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울릉도는 동해 한가운데에 위치해 있어 강풍과 안개가 자주 발생합니다. 이러한 악조건 속에서 기존의 방식으로 공항을 짓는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도전으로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바로 이 점 때문에 울릉도의 전략적 가치가 부각되었습니다. 동해의 심장부에 위치한 이 섬은 한국 안보의 최전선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일본과의 거리는 불과 백오십 킬로미터 남짓. 만약 이곳에 항공전력이 신속히 배치될 수 있다면 동해 전역에서의 작전 반경과 대응 능력이 획기적으로 강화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울릉공항의 필요성은 단순히 주민들의 편의를 위한 것이 아니라 국가 안보 차원에서 더욱 절실하게 다가왔습니다. 이런 배경 속에서 한국 정부는 울릉도 공항 건설을 국가 전략 프로젝트로 추진하기 시작했습니다. 단순한 활주로가 아닌 악천후 속에서도 항공기가 이착륙할 수 있는 시설, 그리고 외부의 위협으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는 구조, 이것이 곧 지하 활주로라는 파격적인 발상으로 이어지게 된 것입니다. 이는 세계 어디에서도 시도되지 않았던 전례 없는 프로젝트였고, 울릉도를 단순한 외딴섬에서 전략적 요충지로 끌어올리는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울릉공항은 이제 단순한 지역개발 사업이 아니라 동북아 안보 지형을 바꾸는 기폭제가 될 수 있는 존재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 섬에 숨겨진 지리적 잠재력은 공항이라는 형식을 통해 울릉공항의 지하 활주로 건설 과정은 상상을 초월하는 기술적 도전이었습니다.
비로소 현실로 드러나고 있었던 것입니다.
먼저 섬 전체가 화산암으로 이루어진 지형적 특성을 극복해야 했습니다. 지질조사가 반복적으로 이루어졌고 암반 굴착 기술과 대형 터널 공법이 동시에 동원되었습니다. 단순히 활주로를 지하에 묻는 것이 아니라 비행기가 실제로 안전하게 이착륙할 수 있는 길이와 폭을 확보하는 것이 가장 큰 과제였습니다. 최소 일 점 이 킬로미터 이상을 확보해야 했기에 거대한 암반을 깎아내고 내부를 안정화시키는 작업이 이어졌습니다. 특히 활주로 내부에는 첨단 환기 시스템과 기상 통제 장치가 도입되었습니다. 일반적으로 활주로는 외부 환경에 노출되어 있어 바람과 날씨에 따라 조건이 달라지지만 지하 활주로는 밀폐된 구조로 인해 공기의 흐름과 시야 확보가 치명적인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한국의 건설 기술진들은 거대한 환기 터널을 연결하고 습기와 안개를 제어할 수 있는 자동화 기후 제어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이 시스템은 활주로 내부를 항상 일정한 조건으로 유지하게 하여 항공기의 이착륙 안정성을 보장합니다. 또 하나의 핵심은 은폐성과 방호 능력이었습니다. 지상 활주로는 위성 정찰이나 적군의 공격에 취약하지만 지하에 위치한 활주로는 외부에서 관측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게다가 콘크리트와 특수합금으로 보강된 격벽은 폭격에도 버틸 수 있는 수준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이러한 구조는 단순히 악천후를 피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명백히 군사적 활용 가능성을 고려한 것이라는 점을 보여줍니다. 전문가들은 이를 두고 민간공항의 외형을 띤 군사 요새라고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건설 현장은 철저히 비밀에 붙여졌습니다. 외부 취재진의 접근은 차단되었고 일부 사진이 공개되었을 때조차도 세부 구조는 베일에 쌓여 있었습니다. 하지만 유출된 도민일보와 관계자들의 증언은 울릉공항이 단순한 활주로 이상의 시설이라는 것을 암시했습니다. 일부 구간은 전투기 격납고로 바로 연결되고 보급과 정비를 위한 지하 격실이 존재한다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이는 전시에 울릉도가 동해 전선의 핵심 기지로 기능할 수 있다는 강력한 신호였습니다. 결국 울릉공항 지하 활주로는 세계 최초의 시도라는 점에서 단순한 건설 프로젝트가 아닌 기술적, 전략적 선언이 되었습니다. 한국은 이로써 기상 조건과 적의 위협을 동시에 극복할 수 있는 전례 없는 공항을 완성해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울릉공항 이 군사공항이라는 별칭으로 불리게 된 이유는 명확합니다. 공식적으로는 민간공항으로 분류되어 있지만 그 설계와 구조 그리고 배치 의도를 살펴보면 군사적 고려가 깊숙이 반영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동해 한가운데 자리한 울릉도는 한국 안보의 전초기지로서 평시에는 관광객과 주민들을 위한 교통 거점이지만 유사시에는 곧바로 군사작전 기지로 전환될 수 있습니다. 특히 지하 활주로는 전투기의 은폐와 신속한 배치를 가능하게 합니다. 지상에 노출된 활주로는 위성 감시나 정밀 유도 무기의 공격에 취약하지만 지하에 위치한 활주로는 사실상 외부에서 탐지하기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이는 전시 상황에서 한국 공군이 보유한 케이에프 이십일, 에프 십오 케이 혹은 연합전력의 에프 삼십오와 같은 항공전력이 안전하게 이착륙하고 은밀히 출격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적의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전투기가 날아오르는 순간 전략적 기습 능력은 배가 됩니다. 울릉공항은 또한 동해방어선의 균형을 바꾸는 요소로 평가됩니다. 만약 일본 혹은 다른 세력이 동해에서 군사적 압박을 가할 경우 울릉도에 배치된 항공전력은 즉각 대응이 가능합니다. 본토에서 출격하는 전투기가 도달하는 데 걸리는 시간과 비교하면 울릉도는 훨씬 짧은 시간 안에 작전에 투입될 수 있는 전진 기지 역할을 합니다. 이는 곧 동해 제해권과 제공권을 한국이 안정적으로 확보할 수 있는 수단이 됩니다. 뿐만 아니라 울릉공항은 해상작전과의 연계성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담당합니다. 동해에 배치되는 해군 함정이나 잠수함 전력은 항공 지원이 필수적입니다. 울릉공항에서 출격한 전투기는 해상에서 작전을 수행하는 아군을 즉각 지원할 수 있으며 적의 해상 전력을 견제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다시 말해 울릉공항은 공군과 해군을 연결하는 동북아 전략 허브로 기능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특성 때문에 울릉공항은 단순한 민간 인프라를 넘어선 이중 용도시설이라는 평가를 받습니다. 평화 시기에는 주민과 관광객을 위한 교통 관문, 그러나 위기 시에는 곧바로 군사기지로 전환되는 이중성. 이것이 바로 울릉공항의 진짜 비밀이며 한국이 세계 최초의 지하 활주로를 선택한 결정적 이유이기도 합니다. 울릉도의 지하는 이제 단순한 섬의 공간이 아니라 국가 안보의 심장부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울릉공항 프로젝트가 공개되자마자 가장 먼저 따라온 것은 찬사와 기대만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수많은 의혹과 논란이 동시에 불거졌습니다. 첫 번째는 건설 비용 문제였습니다. 지하 활주로라는 전례 없는 구조를 만드는 데 드는 예산은 천문학적 수준이었고 정부가 발표한 수치와 실제 소요 비용 사이에는 괴리가 있다는 지적이 이어졌습니다. 야당 정치인들과 일부 언론은 이를 두고 민간 공항을 가장한 군사기지 라며 막대한 국방 예산을 우회적으로 투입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또 다른 논란은 국제적 파장입니다. 일본은 울릉공항 건설 소식에 즉각 반응했습니다. 일본 언론들은 이 시설이 동해의 군사적 균형을 깨뜨릴 수 있다고 보도하며 특히 독도와의 지리적 근접성을 언급했습니다. 일본 내 일부 강경 세력은 한국이 동해에서의 군사적 우위를 확보하려는 움직임이라고 해석하며 긴장감을 높였습니다. 이에 대해 한국 정부는 순수한 민간공항이라는 입장을 고수했지만 활주로가 지하로 설계되었다는 사실은 국제사회의 의심을 지우기엔 부족했습니다. 국내에서도 우려의 목소리는 존재했습니다. 주민들 사이에서는 공항 건설로 인한 환경 훼손과 지질 안전 문제가 제기되었습니다. 울릉도의 독특한 생태계가 파괴될 수 있고 지하 굴착 과정에서 지반 안정성이 흔들릴 수 있다는 전문가들의 지적이 이어졌습니다. 실제로 일부 구간에서는 암반 붕괴 위험 때문에 공사가 중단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정부와 시공사는 최첨단 안정화 기술을 적용해 문제를 해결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비밀스러운 공사 방식 또한 논란의 대상이었습니다. 외부에 공개되는 정보가 극도로 제한되면서 정부가 숨기고 있는 진짜 목적이 있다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일부에서는 공항 내부에 지하 격납고와 무기저장 시설이 있다는 이야기가 흘러나왔고 심지어 전시에 즉각적으로 전투기를 출격시킬 수 있는 시스템이 구축되어 있다는 주장이 제기되었습니다. 물론 정부는 이런 주장에 대해 어떠한 공식 입장도 내놓지 않았습니다. 결국 울릉공항은 한국 내부에서는 국가적 자부심과 논란이 공존하는 상징이 되었고 국제적으로는 주변국의 경계심을 불러일으키는 요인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처럼 비밀과 논란이 얽혀있는 시설이기에 울릉공항은 개항 전부터 이미 전설적인 존재로 불리기 시작했습니다. 울릉공항이 완공을 향해 달려가면서 사람들의 시선은 이제 미래로 향하고 있습니다. 세계 최초의 지하 활주로를 가진 이 공항은 단순히 하나의 건설 성과가 아니라 앞으로 한국의 항공 전략과 안보 체계에 깊은 변화를 가져올 거대한 상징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울릉공항이 개항하는 순간 동북아의 군사 외교 구도에도 파장이 일어날 것이라고 예측합니다. 무엇보다도 주민들에게는 생활의 혁신이 찾아옵니다. 본토까지 하루 종일 걸리던 불편한 이동이 이제 단 몇 시간 만에 가능해지고 의료와 물류, 관광까지 울릉도는 새로운 활력을 얻게 될 것입니다. 관광객 증가와 지역경제 활성화는 당연한 수순으로 이어질 전망입니다. 그러나 그 이면에는 군사적 그림자가 늘 드리워져 있습니다. 지하 활주로가 존재하는 순간 울릉공항은 평화 시기에도 잠재적 군사기지로 해석될 수밖에 없으며 이는 곧 주변 국가의 미묘한 긴장 요소로 작용할 것입니다. 한국 정부가 선택한 전략은 분명합니다. 민간의 필요를 충족시키면서도 안보를 강화하는 이중 목적입니다. 울릉공항은 평화와 전쟁, 민간과 군사라는 두 얼굴을 동시에 지닌 시설로서 한국이 처한 지정학적 현실을 그대로 반영합니다. 세계는 지금 이 섬을 주목하고 있으며 울릉도의 하늘 아래에서 벌어질 새로운 국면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울릉공항은 동해 방어망의 핵심 축이 될 것입니다. 케이에프 이십일과 같은 차세대 전투기가 이곳에서 운용된다면 한국은 일본과 중국 사이에서 전례 없는 공중기동 능력을 확보하게 됩니다. 나아가 이는 동맹국과의 연합작전 능력을 배가시키며 한국의 전략적 자율성을 높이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동시에 국제사회에 던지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한국은 더 이상 주변 환경에 휘둘리는 국가가 아니라 자신만의 전략적 선택을 할 수 있는 힘을 가진 주체라는 것입니다. 울릉도의 지하에서 시작된 이 거대한 프로젝트는 단순한 공항이 아니라 한국의 미래를 상징하는 이정표가 되었습니다. 세계 최초의 지하 활주로라는 타이틀은 기술적 도전의 결과이자 안보적 결단의 증거입니다. 이제 울릉공항은 섬의 고립을 끝내 고전략적 중심으로 거듭나며 대한민국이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는 서막을 알리고 있습니다. 울릉공항의 완성을 앞두고 이제 사람들은 단순히 눈앞의 공사 현장을 바라보는 것을 넘어 그 속에 담긴 더 깊은 의미와 파급 효과를 논의하기 시작했습니다. 지하 활주로라는 세계 최초의 시도는 단순히 기술적 성공에 그치지 않고 한국의 국가 이미지와 국제적 위상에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국제사회는 한국을 혁신적 기술국가로 재평가하고 있으며 특히 군사 분야에서의 잠재력은 이전보다 훨씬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울릉공항은 무엇보다 한국의 독립적인 방위 능력을 상징합니다. 기존에는 본토의 대형 공항이나 미군 기지에 의존해야 했던 상황에서 벗어나 이제 한국은 스스로의 기술력으로 동해 한가운데에 항공요새를 건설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군사적 자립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국제 무대에서 한국이 독자적인 전략을 펼칠 수 있는 토대를 마련했다는 뜻입니다. 특히 미국과 일본, 중국이 동북아에서 영향력을 겨루는 현실 속에서 울릉공항은 한국이 더 이상 주변국의 보호 대상이 아니라 스스로 중심을 세울 수 있는 국가임을 증명합니다. 이 시설은 또한 기술적 도전과 극복의 상징으로 남습니다. 화산섬이라는 험준한 지형, 극심한 기상 조건, 그리고 국제적 시선 속에서도 공사를 멈추지 않은 결과 울릉공항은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든 사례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이는 앞으로 한국 건설산업과 방위산업이 세계 시장에 진출할 수 있는 강력한 무기가 되며 울릉 모델은 다른 국가들에게도 매력적인 벤치마킹 사례가 될 것입니다. 혹자는 이미 한국이 미래의 극한 환경공항 건설 분야를 선도할 것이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군사적으로 울릉공항은 전혀 새로운 전술적 옵션을 제공합니다. 지하 활주로를 통해 전투기가 은밀하게 이륙하고 착륙할 수 있다는 사실은 상대에게는 예측 불가능한 위협입니다. 예컨대 위성 정찰이 아무리 발달해도 지하에서 출격하는 전투기의 순간은 포착하기 어렵습니다. 이는 곧 한국 공군이 필요할 때마다 보이지 않는 카드를 꺼낼 수 있다는 의미이고 전략적 기습 능력은 배가 됩니다. 특히 케이에프 이십일과 에프 삼십오와 같은 스텔스 전투기가 울릉도에서 출격할 경우 상대국은 그 움직임을 예측하기 더욱 힘들어집니다. 더 나아가 울릉공항은 단순한 전투기 거점이 아니라 다차원적 방어망의 핵심 노드가 될 수 있습니다. 해상작전, 잠수함 작전, 미사일 방어 체계와도 긴밀히 연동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울릉도에서 출격한 항공전력은 동해 전역은 물론 일본 해역과 러시아 극동 지역까지 작전 반경에 포함시킬 수 있습니다. 이는 한국이 지정학적으로 취약한 위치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동북아 전역을 감시하고 제어할 수 있는 전략적 요충지를 확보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울릉공항이 주는 교훈은 단순히 군사력 강화에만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길을 기회로 바꾼 발상에 있습니다. 오랜 세월 불편과 고립으로 상징되던 울릉도의 현실은 이제 세계가 주목하는 전략적 자산으로 뒤바뀌었습니다. 주민들에게는 더 이상 외부와 단절된 고립의 섬이 아니라 교통과 경제의 중심지로 재탄생할 기회가 주어졌습니다. 관광산업은 폭발적으로 성장할 것이고 의료와 물류체계는 획기적으로 개선될 것입니다. 주민들은 이제 단순히 공항이 생긴다는 기대를 넘어 자신들의 섬이 한국 안보의 중심에 서 있다는 자부심을 품게 되었습니다. 물론 이러한 변화는 위험도 동반합니다. 울릉도가 전략적 가치가 높아질수록 유사시 가장 먼저 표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는 곧 주민들의 안전이 국가 안보와 직결되는 문제로 이어집니다. 따라서 한국 정부는 단순히 공항 건설에 그치지 않고 주민 보호를 위한 대비책과 민군 협력 체계를 강화해야 합니다. 울릉공항의 진정한 성공은 기술적 성취에 그치지 않고 주민들의 삶과 안전이 실질적으로 향상될 때 완성되는 것입니다. 앞으로의 과제는 분명합니다. 울릉공항은 세계 최초의 지하 활주로라는 타이틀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한국이 새로운 전략을 만들어내는 시작점이어야 합니다. 민간과 군사, 평화와 위기, 기술과 안보를 동시에 아우르는 하이브리드 모델로 발전해야 합니다. 그렇게 될 때 울릉공항은 단순한 건설물이 아니라 한국이 스스로의 길을 개척한 상징으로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결국 울릉도의 땅속 깊은 곳에서 시작된 이 프로젝트는 한국의 미래를 비추는 거대한 거울과도 같습니다. 이 거울 속에는 단순한 활주로가 아니라 한국인의 집념, 기술, 그리고 안보에 대한 결단이 담겨 있습니다. 세계는 이제 울릉공항을 통해 한국을 다시 바라보고 있으며 울릉도의 하늘 위에는 더 이상 고립이 아닌 새로운 시대의 비상이 펼쳐지고